나라와 민족이 어려움에 처할 때마다 성경 속 인물들은 금식하며 울며 기도를 드렸는데요. 오는 유월 이십오일 한국전쟁 칠십 주년을 맞아 나라의 많은 문제들을 놓고 기도하는 구국기도회가 열립니다. 조준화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오는 유월 이십오일 한국교회 구국기도대성회가 서울 영락교회에서 삼 일 동안 진행됩니다. 이번 기도회는 특별히 다니엘서 구 장 이 절에 칠십 년 만에 그치리라는 구절과 같이 한국 사회의 혼란이 멈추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시작됐습니다. 현재 한국에서는 코로나십구의 확산, 각종 혐오에 따른 사회 분열 등 많은 사회적 문제들이 혼재하기 때문입니다.
마치 칠십 년 전 육이오 바로 이전의 한국 사회 이상으로 국론이 분열되고 또 계층이 또 분열되고 여러 가지 혼란한 가운데 있기 때문에 믿는 성도들은 오직 하나님 바라볼 때인데, 그래서 우리가 정말 다 초점을 하나님께 모아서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.
구국기도회의 주제는 총 세 개로 회개와 하나님 나라, 교회연합과 복음 통일, 그리고 영적 부흥과 세계 선교입니다. 임 목사는 기독교인들이 사회 혼란의 해결을 위해 위정자들을 놓고 기도해야 한다고 말합니다.
왕들을 위해서, 위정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말했잖아요. 근데 우리가 지금 너무 비판만 많이 하지 기도를 많이 안 하는 것 같아요. 성경의 가르침은 비판하라는 말보다는 기도하라 그랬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가 정치에 참여할 수 있는 가장 바른 길은 하나님께 말씀드려서 하나님이 위정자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거거든요.
이번 구국기도회는 금식을 기본으로 하며 새벽기도회, 간증, 특강 등 다양한 일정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
금식을 한다는 거는 자기를 스스로 괴롭히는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철저하게 우리 먼저 나부터 회개하고, 그리고 이제 한국 교회가 먼저 바로 서자. 금식이라는 건 비상 기도거든요. 지금 이제 구국이라는 의미도 있고, 나라를 위해서, 민족을 위해서 기도한다는 뜻이 있고,
임 목사는 이 밖에도 금식기도를 통한 교회의 본질, 예배, 선교 정신의 회복 등에 대한 기대감도 표했습니다. 또한 임 목사는 비록 사회가 여러 갈래로 분열되었지만 기도 안에서 하나 될 수 있음을 강조했습니다.
그 이념이라는 자체는 사람들이 갖고 있는 정신적인 우상이에요. 우리가 볼 때는. 또 기도해서 우리가 하나, 성령으로 하나가 되면 다 하나가 되는 거지. 하나, 하나됨의 본질은 성령의 역사니까 그 성령님이 하나 되게 하시기를 이제 기도하는 거죠.
한국교회 구국기도 대성회의 참가자는 유월 십오일까지 선착순으로 모집하고 있으며 참가 신청은 티엠티씨 홈페이지를 통해 할 수 있습니다. CGN투데이 조준하입니다.